요거는 수시 채용이고 아마 채용 시 마감이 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준비되시면 바로바로 지원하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살펴볼게요. NHN벅스의 유통음원 프로모션 직무. 예, 어떻게 9월 14일까지 사람을 뽑냐? 요거는 수시 채용이고 아마 채용 시 마감이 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준비되시면 바로바로 지원하시는 게 좋습니다. 온라인 유통 프로모션 업무, 유통하는 음원에 대한 각 온라인 사이트의 메인에 노출시키고 스페셜 페이지 구성을 관리한다고 화제몰이를 해야 되는 음반들이 있어요. 그에 따른 프로모션 페이지 같은 것들을 만들고 뭔가 영업 활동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주는 게 온라인 유통 담당자가 중요하게 해야 되는 일 중에 하나죠. 그리고 기획사 관리라는 말이 있습니다. 큰 회사는 마케팅 팀이 있고 그리고 유통사는 유통 담당자들이 있을 텐데, 유통계약을 맺게 되면 그때부터 여기서 언제쯤 음반이 나올 것 같으니 우린 이때 음반을 내야겠어, 이런 것들을 기획사에서 아무래도 정하는 게 맞습니다. 앨범을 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낸 다음에 프로모션이나 마케팅 같은 것들이 계속 이어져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앨범 발매 일정도 협의하고 월간 발매 일정도 정리해야 되고 프로모션 마케팅 같은 것들도 기획하고 협의해야 되는 일이 온라인 유통 담당자의 일입니다. 자격 요건이 원활한 외부 커뮤니케이션 능력, 음반 산업 이해도, 오피스 활용 능력 같은 것들이 필요하다. 원활한 외부, 그러니까 내부에 있는 직원들보다 기획사 담당자나 이런 분들하고 만나는 일이 많기 때문에 제가 볼 땐 이건 영업 직군으로 보셔야 되고, 신입이긴 하지만 동종 업무 경력을 우대한다. 이건 필수가 아닙니다. 다들 우대사항에 뭐가 없기 때문에 내가 떨어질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지만 음악 유통사도 신입으로 들어가시는 분들 많거든요. 동종 업무 경력이 있는 사람만 뽑는 거 아니라고 오해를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온라인 유통 쪽도 해외와 관련된 커뮤니케이션을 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런 게 또 있기 때문에 외국어 가능하신 분들이 아무래도 특히 영어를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또 벅스도 NHN 엔터 안에 들어간 다음에도 뭔가 투자나 유통 같은 것들 굉장히 공격적으로 잘 하고 있는 행보도 확인이 되고, 이런 거 한번 살펴보시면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벅스 담당 업무의 스페셜 페이지 구성 관리가 있던데 디자인 능력이 있어야 되는 걸까요? 오피스 활용 능력에 엑셀도 포함되어 있는 걸까요? 라고 물어주셨는데요. 디자인은 직접 하진 않겠죠. 디자인 팀이 다 있으니까 디자인 구성과 관련된 뭐 가이드 같은 건 당연히 짜셔야겠지만 디자인 팀에서 디자인을 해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오피스 활용 능력에는 당연히 엑셀이 포함됩니다. 엑셀 모르면, 잘 못하면 회사에서 일하기 어렵습니다.